데미안 허스트 전시 포스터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태어난 영국의 현대미술가이시고 현존하는 작가 중 상업적으로 크게 성공한 작가 중 한 분이 되겠습니다. 지금 뒤에 나오고 있는 벚꽃 시리즈는 작가의 최신 작품인데요. 이런 사랑스러운 벚꽃만으로 작가를 바라보기에는 큰 무리가 있는 게 지금의 작가를 있게 한 대표작은 상어의 박제물을 담은 설치미술 작품이 되겠습니다. 벚꽃에서는 느낄 수 없는 작가의 잔인한 면을 볼 수가 있는데요. 해당 상어 시리즈는 천구백구십일 년도 작품이고요. 아주 작은 수족관에 포름알데히드를 채우고 실제 박제 상어를 넣고 완성한 설치미술 작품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고 파격적인 분이세요. 그리고 그 안에는 삶과 죽음, 그리고 영생, 이런 인간의 존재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분인데요.
Three, two, one.
깊게 들어가면 머리가 아프니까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천칠 년 뉴욕 가고시안 갤러리에서 있었던 작가의 전시회를 기념하기 위해 제작된 Superstition 전시 포스터가 되겠습니다. 보시면 아주 화려합니다. 시각적으로 아주 강렬한 색감인데요. 파랑, 노랑, 빨강 등 수많은 색이 입혀진 포스터를 들여다보면 놀랍게도 작고 수많은 나비를 패턴화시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개별 나비의 생생한 디테일이 느껴지고 멀리서 보면 스테인드 글라스나 만다라 패턴이 연상되는 독특한 연출이 되겠습니다. 스테인드 글라스는 교회나 성당에서 쉽게 볼 수 있죠. 마찬가지로 이런 만다라 패턴은 불교나 힌두교의 어떤 영적 깨달음을 상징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제목 Superstition이라는 제목이 갖고 있는 미신의 뜻을 생각하면 단순한 장식적인 미를 넘어 생명, 신앙, 그리고 예술의 영속성에 대한 깊은 철학을 담고 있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조금은 어둡고 어렵게 느껴진다면 강렬한 색감과 대칭적인 구성이 주는 그런 시각적 즐거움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포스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사이즈는 육십육에 백이고 검정색 하단을 커팅하면 육십육에 칠십구 되겠습니다. 하단 문구는 작가명, 작품명, 그리고 전시회 정보를 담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커팅 안 하는 게 더 있어 보입니다. 포스터 자체가 워낙 포스 있어서 액자 구성은 튀기보다는 거들어준다는 의미로 심플하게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가격은 액자 포함 이십팔만 원입니다. 지금 뒤에 나오고 있는 스타일링은 실제 갤러리 다듬에서 구매한 분들의 리뷰 사진인데요. 전체적으로 상당히 예쁘게 잘 나온 포스터 같습니다. 저는 추천하는 포스터입니다.